자, 이번에는 연속이라는 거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. 함수가 연속이란 말은 무슨 뜻이냐? 첫 번째, 조건을 조금 까다롭게 따질 거예요. 첫 번째, x가 일단 a에서 정의돼 있어요. X는 a에서 함수가 정의가 돼 있어야 돼요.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 함수를 따질 수가 없으니까 연속이 아니야. 두 번째, 그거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해요. 이 말이 무슨 얘기였나요? 얘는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다는 거였죠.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다는 거였어요. 그렇죠? 그리고 그 함수값과, 함수가 정의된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라는 거야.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. 앞으로 여러분이 어려운 문제를 많이 풀 텐데, 문제를 풀 때 만약에 연속이다 라는 말이 나오면 이것은 이 꼴은 뭐냐면은 함수값이랑 극한값이 같다 라고 놓고 푸는 거예요. 알겠나요? 알겠죠? 그런데 연속함수는 극한값을 구하기도 되게 쉬워지는데요. 그러면요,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으니까 극한값을 그냥 함수값으로 구할 수 있죠? 무슨 얘기냐면 뒤에서 이게 왜 그런지는 배울 텐데, limit x가 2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3x는 그냥 연속함수이기 때문에, 이거 좀 이따 배울 거예요. 왜 연속인지는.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그냥 이것을 넣어준 4 더하기 6은 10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연속함수는 극한값을 함수값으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중요해요. 알겠나요? 그러면 함수가 연속하는 조건은 배웠는데 언제 그런 함수가 불연속하느냐? 첫 번째, x가 a에서 정의돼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. 정의 안 돼 있을 때. 보세요. 정의 안 되어 있으니까 구멍이 뽕 뚫려 있죠? 구멍이 뽕 뚫려 있으니까 이어져 있지 않죠? 그래서 연속이 아닌 거예요. 두 번째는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된다고 그랬죠. 좌극한과 우극한 다르죠? 이어져 있지 않고 끊어져 있죠? 세 번째는 함수도 정해져 있고 극한값도 있는데 이거 극한값 지금 있는 거예요. 그쵸? 왼쪽에서 한없이 오는 것과 오른쪽에서 한없이 온 것이 같잖아요. 하지만 그것과 함수값은 같지가 않아. 그러면 불연속인 거예요. 알겠나요? 자, 다시 강조할게요.
연속이라는 말이 나오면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은 거예요. 그쵸? 그리고 연속함수는 편하다? 극한값을 함수값으로 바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다. 원래는 극한값을 다 그래프를 그려서 그려주는 게 원칙이거든요. 원래는. 알겠나요? 자, 다음 넘어갈게요.